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인권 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나라로 세계 자유지수와 언론 자유지수에서도 상위권을 기록하며 타국의 인권 문제까지도 자신 있게 거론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악랄한 인권 유린과 불법 감금과 고문이 법원의 묵인 아래에 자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미국의 불법 납치와 감금, 고문의 실제 피해자로 2007년 9월 30일 미국 연방수사국 FBI 요원들에게 납치된 이후 미국 연방교도소에서 18년간 불법 수감되며 혹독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2025년 2월 13일 연방교도소에서의 불법 감금에서 겨우 풀려났지만 이후로도 연방정부에서는 저를 24시간 감시하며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들의 물리적 정신적 압력을 견디다 못한 나머지 결국 2025년 3월 12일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 와서도 이들은 저를 24시간 감시하면서 따라다녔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저를 가짜 기소장으로 불법 감금한 연방검사 제니퍼 와이어에게 이메일을 보내게 되었고 이를 번역본과 함께 모두 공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 큰 위험을 감수하고 연방법원의 불법 감금과 사기 재판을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것이 연방법원에서 사용한 docket list, docket list인데 이곳에 가짜로 사용한 서류를 올려놓고 진짜인 것처럼 사용합니다. 이것이 pacer.com이라는 것입니다. 위에 명시된 검사에게 기소당한 적이 있는 사람과 위에 명시된 판사에게 재판을 받은 적이 있는 사람과 위에 명시된 변호사들에게 변론을 받은 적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법원 등록부를 확인하세요. 제가 연방정부로부터 죽도록 고문을 당한 까닭은 연방교도소에 불법 감금되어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 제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들은 지난 18년간 지속적인 고문을 통해 제가 그들의 범죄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알아내고자 노력했으며 이를 위해 제가 연락하는 모든 사람들을 매수하고 심지어 저의 어린 딸과 아들까지 이용하였습니다. 제니퍼 와이어 검사는 저를 불법 납치하고 가짜 기소장을 만들었습니다. 이 기소장의 첫 페이지는 법원 접수도장이 없고 마지막 페이지는 대배심의 서명이 없기 때문에 이 문서는 명백한 가짜입니다. 저는 지난 18년 동안 미국에서 가짜 기소장으로 불법 감금된 사람들을 수없이 목격하였습니다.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이 제가 말하려는 세 사람입니다. 먼저 2011년 제가 캘리포니아 연방교도소 람팍에 수감되었을 때 수감자 서레이 피언의 기소장을 목격하였는데 이 기소장의 첫 페이지에는 법원 접수 도장이 있었지만 마지막 페이지에는 대배심 서명이 없습니다. 또한 2013년 제가 콜로라도 주의 연방교도소 콜로라도에 불법 감금되었을 때 본 수감자 누턴 제임즈 켄털의 기소장도 마찬가지로 첫 페이지에는 법원 접수 도장이 있었지만 마지막 페이지에 대배심 서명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2014년 제가 캔사스주의 USP 리븐월드에 있었을 때 본 타머스 조저프 피터즈의 보강 기소장에는 대배심 서명이 기재되어야 하는 마지막 페이지가 아예 없었습니다. 이러한 기소장들은 명백한 가짜 문서에 해당합니다.
저는 끈질긴 연방정부의 추궁에도 일부만 말하고 입을 닫았습니다. 또한 이러한 연방법원의 사기 재판은 변호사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제가 공개한 세 사람의 공범들도 불법 감금이면 여기에 연루된 변호사도 각 한 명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연방검사에게 보낸 이메일에는 비록 빙산의 일각이 불과하지만 제가 고문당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는 한국에 와서 저에게 사기친 변호사들에게도 이메일을 보냈고 그것 또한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제가 공개한 변호사들에게 사건을 맡기신 분들이 이 글을 본다면 무조건 본인 사건의 법원 등록부를 확인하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에서 다룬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고통을 넘어 한 국가의 사법 시스템 안에서 벌어진 중대한 인권 유린이며 결코 묵과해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부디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고 같은 일이 다시는 연방법원이라는 공적기관에서 반복되지 않도록 관심과 목소리를 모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과 행동이 침묵 속에 고통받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잘못된 구조를 바로잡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